안녕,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캡틴입니다. 이제 오늘 삼월 십팔일 관점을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clears throat> 지금 중요한 부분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조금 육십팔 점 삼 케이 구간에 올려놓으려고 하는, 어, 무빙이 좀 나와주고 있고요. 어쨌거나 지금 주봉을 여기서 마감시킨다라는 거는 당장에, 당장에는 한 번 더 올려줄 가능성이 조금 높다라는, 어, 여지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말씀을 드렸다시피 오늘까지는 조금 지켜본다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 주봉 마감까지는 지켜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주봉 마감이 육십팔 점 삼 케이 이 부분만 지켜준다라고 하고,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clears throat> 이제 하루 이틀은 더 봐야 돼요. 만약에 여기서 아래에서 마감이 되었더라고 하면은 일단 현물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은 다 정리하는 방향으로, 어, 진행을 했을 건데, 어, 지금 구간에서 버텨주었다라는 거는 일단은 하루 이틀 정도는 조금 더 지켜볼 여지가 있다. 그리고 만약에 이 구간에서 오래 버틴다라고 하면은 다시 재차, 재차 우리가 지금 보유 중인 종목들 외에, 어, 괜찮은 종목들 있으면 추가적인 매수가, 어, 들어가 볼 법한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clears throat> 지금 어쨌거나 이 육십팔 점 삼 케이 부근은요, 어, 앞선 구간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한 번도, 한 번도 몸통 마감을 시켜주지 못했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어, 장기적으로나 앞으로, 앞으로 이 시장에 있어서, 그리고 최근, 최근 이 시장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 될 거다. 그래서 만약에 비트가 뭐 일억을 넘는, 그러니까 한 일억 오천, 이억까지도 가려고 한다라고 하면은요, 웬만하면 이 구간을 몸통으로 깨면 안 돼요. 일일봉 그리고 주봉을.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 위에서, 어, 마감을 해 주어야 된다. 근데 어쨌거나 이 관점 자체는요, 우리가 보고 있는 관점 자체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가져온 관점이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뭐 네 시간 봉, 한 시간 봉 이런 것들을 뭔가 참고를 하기보다는, 어, 일봉에서 주봉 아니면 뭐 삼일봉 뭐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해서 보는 게 훨씬 더, 훨씬 더 합리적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clears throat> 자, 현물을 말씀을 드릴게요. 현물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구간에서 당장 떨어진다고 해서 조정인가요? 뭐 이런 식의 흔들림을 갖고 보시면 안 돼요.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뭐 최근에 이제 뭐 나쁘지 않았다, 괜찮았다 하는 종목들 뭐 추천은 드리지 않았어도 뭐 그런 종목들이 많이 있었죠. 그런 종목들을 들어갈 때 있어서 돌파 매매는 무조건 지금 시장에서는 해줘야 되는, 해줘야 되는 그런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돌파 매매를 할 때 제가 항상 절반 정도는 홀딩을 해놓고, 아, 절반 정도는 매수를 해놓고 절반은 아래 내려오면 다시 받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구간이요, 이런 구간에서 받으면 안 돼요. 돌파 매매를 실패한 거는요. 돌파 매매를 실패했을 때 만약에 내가 여기서 돌파 매매를 실패를 했어. 돌파 매매가 뭐 비트의 상황이 꺾이든 뭐가 꺾이든 꺾인 상황 안에서 내려왔어. 내려오면요, 이 확인 매매 자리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돌파 매매를 해서 실패를 했을 때는 그 다음 지지 구간에서 진입을 해야 돼요. 그래서 돌파 매매가 포트콜, 포트폴리오 구성의 전체가 되면 절대 안 됩니다. 만약에 나는 돌파 매매만 하고 싶어요, 돌파 매매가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요, 손절가를 명확하게 잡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늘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손절가를 계속 터, 손절을 계속 터트리는 트레이딩보다는 어, 말씀드렸던 아직까지는 상승장이 초입이기 때문에 돌파 매매를 하되 물렸을 때를 각오하고 진입을 하는 게 맞다. 그리고 돌파 매매를 전부 진행을 하기보다는 일부 <clears throat> 그동안에 이제 수익이 나서 보유했던 물량들과 그리고 현금과 그리고 돌파 매매한 물량과 이렇게 투자금을 조금 나눠서 진행을 하시는 거를 훨씬 더 어, 조금 포트 구성상 지금 시장에서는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생각하는 흐름은 뭐 최근에 이제 나갔던 비체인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비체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돌파 매매를 실패를 했죠. 제가 돌, 이 비체인 종목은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충분히 육십사 원 그리고 그 아래 이 구간에서 지금 머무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우리가 매수한 지점은 육십팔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어디 구간에서 추가 매수가 들어가야 되냐? 이 오십일 원 구간에서 추가 매수가 들어가야 돼요. 그 이전까지는 홀딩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게 이 구간까지 지지대가 무너지고 떨어졌을 때에는요, 그때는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추가 매수가 진행되었을 때는 그때는 목적성 자체가 달라요. 이 구간까지 내려왔다, 혹은 이 구간의 지지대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준다, 아니면 빠르게 이 위로 올려놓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충분히 이제는 알트 조정이 깊게, 그리고 비트 또한 상황이 안 좋게 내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구간에서 굳이 물을 안 타는 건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리스크를 키우는 꼴이 돼버려요. 만약에 우리가 조금 더 여유롭게 이런 구간들에서 매수가 들어갔다, 지지되는 것을 보고 확인하고 매수가 들어갔다라고 하면 그것은 확인 매매가 될 건데, 이 확인 매매 같은 경우에는 어쨌거나 지금 포트 구성상 우리가 돌파 매매를 일부 가지고 있고 확인 매매하는 물량을 일부 가지고 있는 우리 방 특성상 결국에는 이런 자리에 추가적인 진입을 하면은요, 만약에 여기까지 떨어졌을 때 평단가가 애매해지기 때문에 이런 구간까지 안 오고 반등을 못하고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돌파 매매를 한 그런 종목들은 충분히 충분히 더 떨어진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이런 구간에서 물을 타서 과도하게 현금 투입이 안 되도록 해야 됩니다. 차라리 이런 구간에서 다른 종목들로 매수를 해서 빠르게 순환을 시켜서 수익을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현물하시는 분들은 너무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좀 천천히 지켜보고 아직까지는 알트 현물들의 추세가 꺾이진 않았다. 그래서 이런 구간들, 어쨌거나 아이오에스티 같은 경우에도 십오 점 칠 원 이런 구간들에서 추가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구간이었어요. 근데 주말까지는 지켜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재차 내려오면 추가 매수가 들어갈 생각이고, 이 아이오에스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충분히 확인 매매로 들어간 자리이기 때문에 굳이 물을 타지 않더라도 탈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구간에 하루 이틀, 월요일, 화요일까지 어, 마감을 시켜준다라고 하면은, 어, 여기 구간에서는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물량을 정리를 하고 나머지 소량 가지고 조금 더 지켜보다가 올라가면은 우리가 목표했던 목표가에서 분할 익절을 진행을 할 거고요. 만약에 이렇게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어, 말씀드렸던 이런 구간에서 덜어놓은 물량을 다시 재진입해서 올라갔을 때 탈출을 하는 방향으로 설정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조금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 어쨌거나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요, 기본적으로 이 일봉 주봉의 차트를 보고 추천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에 따른 관점도 일봉 주봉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주봉상으로 봤을 때 결국에 얘는 <clears throat> 이 구간에서 마감을 시켜 주었단 말이에요. 십칠 점 이 원에서. 그러니까 꼬리는 이 아래까지는 내려올 수 있어요. 충분히, 충분히 내려올 수 있고, 이 구간에서 이번 주까지 좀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더라도 충분히 꼬리를 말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정이다, 아니면 뭐 상승이다, 이런 것을 판단하기엔 이릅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우리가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우리가 생각을 해놓았던 방향대로 방향대로 조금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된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현물 같은 경우에는 얘가 단기적으로 월요일, 화요일 눌림이 나오더라도 <clears throat> 급하게 물타기를 한다거나 손절을 치기보다는 이런 정확한 지지 구간을 파악을 했으니 이런 지지 구간대로 설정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가 들어가고요. 만약에 올라오면은 물량을 조금 덜어놓고 덜어놓고 추후 상황을 지켜보고 출발을 하면은 익절을 차분하게 진행을 하고, 만약에 내려오면은 물타기를 해서 반등하는 구간에서 탈출하는 전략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어, 그렇게 조금 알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거나 지금 상황 자체는요, 어, 일단은 웬만하면은, 웬만하면은 한 번 더 이 육십구 점 칠에서 팔 정도는 터치를 한번 해주고, 해주고 방향성이 조금 추가적인 결정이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말씀드렸던, 어, 이런 구간들을 조금 기억을 해 놓으신 다음에 이런 구간들에서 비트가 강하게 뚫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알트를 조금 더 길게 끌고 갈 수 있다라는 점을 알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은 <clears throat> 뭐 단순하게 조정이 진행됐다 이렇게 보기에는 일단 너무 짧아요. 그래서 뭐 진짜로 이 구간이 조정 구간이 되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가격적으로 뭐 육십사 케이 도달을 했다 이런 것보다도 약간 시간적으로 조금 끌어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뭐 이런 구간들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좀 횡보를 한다거나 저-, 적어도 이 주에서 삼 주 정도는. 그래서 지금 당장 만약에 얘가 어, 가격 조정의 형태로 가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육십 케이를 깨주는 무빙이 나와준다라거나 육십 케이를 깨주는 무빙이 나와준다라고 하거나 아니면 기간 조정의 형태로 흘러간다라고 하면은 이런 구간들에서 조금 횡보를 해서, 어, 이 앞손에 뚫지 못했던 구간들을 강하게 올리기 위해서 지지대를 조금 만들어 놓는, 어, 상황을 갖는, 조금 그런 지지대를 만들어 놓는 시간을 갖는 가-, 그 시간 조정의 형태로 흘러가야 되지 않을까. 가격 조정으로 가려고 하면은 이 육십 케이를 조금 깨주고, 어, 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흐름 자체는요, 아직까지는 낙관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주말간에 이제 흐름들을 봐야 되는 종목들 몇 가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 아발란체 같은 경우가 있거든요. 이 아발란체 같은 경우를 좀 보여드리면은 비트가 하방으로 내려 꽂는 와중에 얘는 계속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앞으로도 지금 이 상승세가 비트가 더 이어진다거나 아니면 가격이, 어, 이런 구간들에서 계속적으로 머무른다고 하면은요, 이 아발란체라든가 뭐 스택스라든가 니어 프로토콜 이런 종목들이 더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지금 좀 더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이 체인링크예요. 체인링크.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지금 이 구간 내에서 얘 같은 경우에도 저점들을 깨지 않고 지속적으로 올려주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구간들을 깨지 않고 이 구간이 이월 이십오일, 이월 이십오일. 그래서 이 구간들 내에서 얘도 지금 뭐 이런 식의 이제 하락폭이 나오고 난 뒤에 상승, 이 상승 탄력은 받지 못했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얘가 지금 현재 어찌 보면은 기간 조정의 형태를 걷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생각을 해봤을 때 이런 종목들 지금 최근 흐름도 비트에 비해서 크게 영향을 많이 받지 않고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승세도 덜 받지, 덜 받고 있지만 과거의 상승세를 굉장히 많이 받아 주었고, 비트의 상승분을 그래서 많이 받아주었고, 만 원에서부터 지금 이만 육천 원까지 시월 달부터 올라와 준 거기 때문에 이 시월 달에 이 구간이 이제 비트로 따지면 삼만에서 삼만 오천 그 부근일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비트의 상승분은 굉장히 많이 받아주었지만 최근 상승세는 받지는 못하고 있지만 또 하락분도 많이 받지 않고 있는 이런 종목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만약에 아발란체의 후속타가 될 가능성이 조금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스타 같은 경우에도 차트를 보여드리면은 지금 삼월 이일부터도 하락분을 거의 비트는 꾸준히 내려오는 삼월 십사일부터 보여드릴게요. 십사일부터, 십사일부터도 보시면은 지금 상승분도 그렇게 못 받고 있지만 하락분도 그렇게 못 받, 안 받고 있어요. 지속적으로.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지금 구간에서 잘 버텨주는 종목들도 어, 앞으로 시장에서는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분을 잘 받아주는 종목들은 어, 이미 조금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기에는 솔직히 좀 무서워요. 어, 뭐 제가 아발란체를 단순히 지금 칠만 원, 팔만 원대 추천을 드린 게 아니라 뭐 앞선 이만 원대부터 삼만 원, 사만 원대부터 꾸준히 추천드렸고, 솔라나 역시 마찬가지였고 니어 프로토콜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후속타가 될 종목들은 최근 이 조정, 이 비트의 조정 구간, 이런 하락 구간에서 하락분을 많이 받지 않은 종목들을 좀 눈여겨보시면은 아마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었을 때 크게 탄력을 받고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조금 단순하게 시장을 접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상이고요. 어, 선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매 전략은요, 단순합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지금 구간에서는요, 이런 육십칠 점 팔이나 구 케이 구간 혹은 이런 구간, 이런 구간들에서 지지되는 거 보고 그때마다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제가 롱 포지션 신호를 드렸는데 아까 익절을 이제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어, 익절 신호를 못 드렸는데 이게 충분히 지금 구간에서 지지를 하고 올라와 주면은 한 번 더 이런 구간들까지 조금 터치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구간들에서 익절을 진행을 하고 어, 만약에 내려오면 다시 받고 그런 형식을 반복을 할 텐데요. 어, 이런 구간들을 손절가로 잡고 박스권의 작은 박스권들을 체크한 다음에 조금 위에 아래로 롱 숏을 단타 형식으로 진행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반대로 큰 관점에서 이런 저항 구간들을 파악을 해놓은 상태에서 이런 저항 구간들 내에서 전 저점을 손절가로 잡고 이런 구간들의 롱 포지션을 진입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손, 그 숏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이 추세선을 따라서 지금 내려오고 있거든요. 제가 롱 포지션 추천드린 이유가 지금 현재 이 구간을 넘으면은 완전한 상방으로의 전환, 단기적으로 완전한 상방으로의 전환이기 때문에 한번 강하게 뚫어주는 구간에서 롱 포지션을 추천을 드린 건데, 어쨌거나 지금 하방으로 내려 흘러내리고 있죠. 얘가 여전히 이 구간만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추세선 내로 다시 진입을 했을 때 이런 구간들에서 숏 포지션을 담아볼 법합니다. 여기 구간에서 숏 포지션을 보는 것보다 이 추세선을 이탈을 했을 때에는 롱 포지션 위주로 진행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지금은 합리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이고요. 어, 선물 매매 전략은 한 열 시까지 조금 더 지켜보다가 어, 여러분들한테 디테일한 글로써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